안녕하세요. 직물할아버지입니다. 진짜 제가 존나 힘들게 개미굴 자리를 찾아서 야무지게 사냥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닉네임부터 띠꺼운 새끼가 스틸을 처하네요. 배릉망덕한 새끼 자리요 이러니까 패드립 치면서 스틸하는데 이 병신 새끼를 어떡하면 좋죠? 25 찍을 때까지 이 병신 새끼랑 근성전했는데 이 족같은 새끼 정지 좀 먹여주세요, 운영자님. 근데 내가 스샷 찍어서 메일 보냈는데 아직도 안 쳐읽었더라고요. 분발해라 메이플랜드. 이 씹새끼 만나면 인기도 테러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여기서 제가 스틸하는 새끼들의 심리가 궁금해서 인터뷰 요청을 해봤습니다. 스틸하는 이유가 뭔가요?
저는 일찍 어머니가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랑 스틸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죠?
어제 아버지도 돌아가셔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스틸을 하는 겁니다.
어제 돌아가셨으면 장례식은 안 하는 건가요?
여긴 장례식장이고 노트북으로 메이플랜드 하고 있습니다.
정말 병신 새끼군요. 그럼 자신의 외모 점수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한 점이요.
이유는요?
저는 개족같이 생겼고 탈모에 고도비만 백수새끼거든요. 조만간 자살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제가 그럼 장례식장에 꼭 참여해서 당신의 관을 열고 오줌을 싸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